떠나, 안녕하세요, 떤떤이에요. 자, 이번에 열혈강호 신규 유형이 새로 나왔죠? 일단은 요 패키지 하나 구매해놨고요. 희귀수호 선택상자 패키지까지 해서 싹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장부터 갑니다. 콜라보 옷장은 합성으로 안 떠서 옷장으로 무조건 뽑아야 되거든요. 자, 갑니다. 제발! 오, 뭐야! 무기 나이스! 자, 시작 좋구요. 또 가져와! 아, 까비. 아! 아! 아, 큰일 났다. 아, 망했다! 마지막! 제발! 오씨! 복마수룡! 망토! 아, 다행이다. 자, 소소 갑니다. 소소로는 콜라보 의상도 뽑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총 두 개 교환 가능하거든요. 자, 다마린으로 두 개 교환해주고 갑니다. 지금 무기랑 망토 부위 나왔으니까 뚜껑, 방패, 옷 부위 나오면 되죠? 간다. 뚜, 방패, 옷! 어? 어, 뭐야? 방패, 옷! 그렇지! 자, 패키지 하나로 일단 사 세트 완료했고요. 다음 환수 뽑기 바로 갑니다. 총 백오십육 개! 가자! 아이씨! 오케이, 좋고! 보물 내놔. 설마. 헉! What? 변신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아, 제발. 아, 진짜 미쳤냐! 제발. 오, 포탑, 제발! 뚱냥아! 그렇지! 좋아, 좋아. 자, 보물확정 갑니다. 탑승 수호 변신 중 한 개. 가자! 오, 변신! 제발 변신! 아, 어? 눈깨비 근데 이거 도감인데? 자, 일단 이거 두 개 다 확정해주고, 눈깨비가 도감이라 지금 네 마리밖에 없거든요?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당연히 가야지!
갑니다. 쓰리, 투, 원, 간다! 됐어! 왔어! 철마야! 가자! 아!